미안해. 대부분.
대부분 안 한 것 같은데? 선생님이 이런 말 하기 전에 합시다. 자, 백이십일 번 다시 한번 복습해, 복습해보자.
어, 맞는데. 맞는데. 맞는데.
자, 주어진 등식을 봤더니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어떤 식을 공통적으로 갖고 있잖아요.
맞는데.
그래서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어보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고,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야? 아, 요놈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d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지. 조립제법으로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칠을 조립제법으로 나눌 거야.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니까 여기 뭐가 와야 돼?
일,
일이 와야 돼. 일, 일, 영, 영, 마 삼, 마 삼 하면 얼마 나와?
사,
자, 이게 뭔 거야?
A,
D인 거죠? D라고 썼잖아요. 그리고 x제곱 빼기 삼이라는 얘가 몫인 거지, 얘가. 그래, 안 그래? 여기서 몫이면 어느 식이 몫이야? 이 식이 몫인 거야. 자, 이거 잘 이해가요? 그냥 보고 있는 거랑 내가 직접 해보는 거랑 엄청 다르죠? 잘 생각해보고 다시 해봐야 돼요. 그리고 이 식을 우변을 또 봤더니 엑스 마이너스 일이 많이 들어있더라 이거죠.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로 다시 묶었어. 그랬더니 엑스 마이너스 일이 갖고 있어서 얘네들은 묶이고 얘는 안 묶이잖아. 그럼 얘가 바로 뭐야? C가 얘를 얘로 나눈 나머지라는 말인 거잖아.
나머지.
지금 눈치 빠른 사람은 막 그냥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풀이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고 수학 공부가 아닌 거야 지금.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정리했을 때 얘가 얘구나라는 걸 알아야 돼요. 그럼 다시 한번 x제곱 빼기 삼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해보기 위해서 조립제법을 쓰는 거죠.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이게 뭔 거야, 정현아?
C. C.
C인 거야. 근데 너 A 틀렸더라고 또. 그럼 뭘 할 수 있어? x 플러스 일이라는 요 몫이 요 식이구나라는 걸 알아야 돼 우리가.
이렇게 되는 거고, 이렇게 놓고 우리가 읽어내는 거지. 아, x 플러스 일이라는 식을 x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a고 나머지가 b구나. 공부 못하는 애들은 이게 a고 이게 b인 줄 알아. 그게 아니잖아. 한 번 더 나눴다는 거죠. 그래서 얘가 뭐야? b인 거고 얘가 a인 겁니다. 선생님 웬만하면은 잔소리 안 하고 친절한 편인데 숙제를 안 해오고 이러면 선생님 부를 수밖에 없고 서로 마찰이 일어나는 건 나는 싫거든. 그러니까 좀 하자. 해야 돼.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건 해오고 모르는 거 다시 설명하고 모르는 거 다시 설명해주는 거밖에 없잖아. 뭐
이거는 맞은 거예요, 틀린 거예요?
맞은 거예요?
예.
<laughs> 하나 맞으면 그냥 좋아.
네.
자, 그럼 밑에 거는 자 되겠어요?
네.
실력 문제 이거 안 해봐도 되겠습니까?
네.
아닐 건데요. 이 점 일 구하는 거 어려울 텐데요.
아니에요. 대입하면 돼요.
대입하면 돼요.
네, 사 점 이예요. 맞아? 아님.
자, A, B, C, D는 다 구했을 거야. 구하면 어떻게 되지? 에프엑스가 A가 얼마지?
이.
A가 이고.
왜 올려?
잘 봐 얘들아. 잘 봐. B가 얼마야?
오.
B가 구래. C가
칠이요.
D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.
삼.
나는 에프 이 점 일의 값을 구하고 싶어. X에다 이 점 일을 넣잖아. 그러면 이 곱하기 영 점 일의 세제곱, 구 곱하기 영 점 일의 제곱, 칠 곱하기 영 점 일 플러스 삼이죠.
영 점 일. <clears throat> 네.
계산을 해야 되는 거고, 집어넣고 나서 그 기호에다, 기호의 의미, 그걸 어떻게 계산하는가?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워온 게 거야. 저거 우리 막내 중학교 일 학년 저 친구는 지금 문자화식의 계산을 계속 헷갈려하고 있거든. 얘네도 기억날 거야. 이거 계산할 때 맨날 헷갈렸지. 계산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삼분의 엑스 마이너스 사 가로친 거에서 이 엑스 마이너스 사 가로친 걸 빼는 거거든요.
X.
이거 안에 이렇게 쓸 때 우리가 이거 안에 숨겨진 의미를 아는 것처럼 고등학교도 똑같은 거예요. 대입을 했다. 그러면 그 안에다가 집어넣어야 돼. 그리고 실제로 계산을 해야 돼. 영 점 영영영일인가요? 그러니까 얘는 얼마야? 영 점 영영이인 거니?
네.
얘는 영 점
영.
구.
얘는
영 점 칠.
플러스 삼이니까 에프 이 점 일은 얼마가 나오겠어? 삼 점 칠구이가 나와야 돼. 사 점 일이라고요? 답 쓰는 저 바보 봐봐. 저거 자기가 푼 거 아닌데 저기 답 쓰고 세모 친단 말이야? 그럼 시험에 나오면 어떻게 돼? 또 틀리죠.
바보.
안 푸는 것보단 나아. 아직 손도 안 대놓고서는 지금 하영이 자꾸 선생님 실망시킬게요.
아,
아, 뭐 <laughs> 해올 거란 얘기지?
그건 모르겠어.
근데
음.
뭐야?
뭔가 왜?
B가 구예요?
B가 구라던데? 그러면 A, B, C, D도 다시 한번 구해볼까요? 연습으로?
음, 난 바보야.
자, 에프엑스가 저거니까 아까 한 거랑 똑같겠죠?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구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묶어줬더니 엑스 마이너스 이를 갖고 있는 애들은 전부 다 몫으로 중괄호 안에 들어가게 되겠죠. 그러면 몫과, 몫과 D를 다 구하고 싶어서 조립제법을 하는 거지. 그럼 세제곱의 계수 이, 제곱의 계수 마 삼, 일차항의 계수 오, 마 오, 상수항이 구고 이걸 뭐로 나눴어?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어. 이, 사, 일, 이, 마 삼, 마 육, 삼. 얘가 뭔 거야?
D.
D인 거야. 그리고 나서 봤더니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x 마 삼 이게 얼만 거야? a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b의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c라는 요 몫인 거야. 그쵸? 그리고 다시 얘네들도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을 갖고 있으니까 x 마이너스 이를 뽑아내면 a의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죠. 그래서 난 이 몫하고 나머지 c가 더 궁금해. 또 나누는 거지. 다시 해도 돼요. 밑에 새로 써서. 근데 그냥 재활용할 뿐인 거죠. 귀찮아서. 이, 이, 사, 오, 십, 칠입니다. 이해가요?
네.